안녕하세요. 진마켓골프의 파울신입니다. 스윙을 잘 하려면 백스윙을 잘해야 합니다. 백스윙을 잘 하려면 몸을 잘 비틀어야 합니다. 흔히 토크를 만들라고 말하죠. 이번에는 백스윙할 때 거리를 늘리기 위한 슬링이라는 개념에 대해 말씀드릴까 합니다. 어디서도 들어보지 못한 내용일 겁니다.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. 먼저 아직까지 구독을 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구독 부탁드립니다. 골프를 배울 때 골프 동작은 우향우에서 좌향좌로 돌아서는 거라는 말을 들었을 겁니다. 그러나 체중이동을 약간만 허용하고 제자리에서 스윙해야 하는 모던 스윙에서는 백스윙할 때 몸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비트느냐가 아주 중요합니다. 그림처럼 약간 오른쪽으로 삐딱한 중심축을 중심으로 걸레를 비트는 것과 비슷합니다. 회전하지 않고 비틀어야 합니다. 골프 스윙 요소는 체중이동, 지면 반력, 토크 세 가지입니다. 이 세 가지 중에서 모던 스윙은 강력한 토크가 필수적입니다. 이 대목에서 말씀드리려고 하는 개념이 바로 슬링 개념입니다. 슬링이란 들어서 내던지는 동작을 말하는데 튼튼한 생고무줄을 많이 비틀었다 탁 오면 확 풀리는 것과 같습니다. 백스윙할 때 강력한 슬링을 만들어 그 강력한 비틀림이 풀리면서 자동으로 골프채가 내던져지게 스윙해야 합니다. 이 개념이 슬링 스윙입니다. 본론입니다. 백스윙에서 어떻게 강력한 슬링을 만들 것인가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사진처럼 몸 앞쪽과 뒤쪽에 X자를 그렸습니다. 백스윙할 때 강력한 슬링을 만들려면 몸 앞쪽은 강력하게 늘리면서 몸 뒤쪽은 반대로 강력하게 수축해야 몸의 토크를 강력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. 다시 말해 앞쪽의 X자와 뒤쪽의 X자를 서로 반대로 늘리고 수축해야 한다는 뜻입니다. 아무런 의식이 없거나 어느 한쪽만 늘리거나 수축하면 백스윙을 잘하지 못한 것입니다. 백스윙할 때 주로 몸 앞쪽 왼쪽에 허벅지 앞쪽에 대퇴사두근, 복근, 옆구리 복사근, 겨드랑이 쪽 전거근, 왼 가슴 근육을 강력하게 늘려야 합니다. 오른쪽 위쪽 방향으로 늘리는 겁니다. 동시에 몸 뒤쪽 오른쪽은 주로 햄스트링, 둔근, 복사근, 광배근을 강력하게 수축해야 합니다. 즉 앞쪽 왼쪽에서 올라오는 힘에 대항하여 오른쪽 뒤쪽이 강력하게 막아서는 겁니다. 이 슬링 스윙 이론은 회전력은 동축을 향해 서로 반대로 가해지는 힘이 클수록 더 강력해진다는 물리학 이론 측면에서도 부합합니다. 백스윙할 때 몸 앞쪽에 왼쪽에 여러 근육을 강력하게 늘리면서 동시에 몸 뒤쪽에 여러 근육을 강력하게 조이면 강력한 슬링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연습할 때 이 근육들을 늘리면서 수축한다는 의식을 갖고 스윙해보기 바랍니다. 반드시 강력한 꼬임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다음 스윙하여 공을 쳐낼 때 슬링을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다음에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상 마칩니다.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